워즈오토가 선정한 세계 10대 엔진에 8기통 엔진이 재등판했다. 2015년 이후로는 딱 3년 만이다. 13일 현지 시각 미국 워즈오토에 따르면 쉐보레 실버라도에 적용된 6.2리터 OHV V8, 포드 머스탱 GT, 불릿에 적용된 5.0리터 V8 엔진 등 두 종류의 8기통 엔진은 2018 세계 10대 엔진에 이름을 올렸다. 실버라도에 적용된 6.2리터 V8 엔진은 최고 출력 420마력을 발휘하는 GM의 5세대 V8 엔진으로 쉐보레 콜벳 C7, 카마로 SS 등에 적용되는 LT1 엔진을 기반으로 한 트럭 전용 엔진에 속한다. 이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에 적용되는 것과 같은 엔진이다. 머스탱 GT에 적용된 5.0리터 V8 엔진은 최고 출력 460마력을 발휘한다. 신형 머스탱에 적용된 개선형 엔진은 포드 브랜드 최초로 포트분사 방식과 직분사 방식을 적용, 어느 회전 영역대에서도 최적의 엔진 성능을 발휘하는 한편 소음과 진동은 크게 감소한 것이 특징이다. 8기통 엔진의 수상 비중은 친환경 powertrain 다음으로 높았다. 친환경 powertrain은 총 4개로 가장 많았으며 V8 엔진과 6기통 디젤 엔진은 각각 2개씩이 선정됐다. 이 밖에도 직렬 6기통 터보 엔진, 4기통 터보 엔진 등 각각 한 종의 엔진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다. 이는 최근의 트렌드와는 대조적인 양상을 보인다는 점에서 주목된다. 최근 친환경 powertrain과 downsizing 터보 엔진의 수상이 급격히 증가한 데다 V8 엔진에 대한 수상 실적은 지난 2015년 GM과 닷지가 수상한 것을 끝으로 전무했기 때문이다. 쉐보레 V8 엔진은 실린더 비활성화 기능으로 대표되는 효율성이 긍정적으로 평가됐다. 이는 총 8개의 실린더 중 4개의 실린더만으로 차량을 구동시키는 기능으로 연료 효율을 끌어올리기 위해 GM이 최초로 선보인 기술이다. 4km의 연료 효율 개선이 있지만 실주행에서 0.8km의 연비 상승 효과가 있었다고 평가했다.
한편 지난 1994년부터 진행해온 세계 10대 엔진 선정은 세계적으로 높은 인지도를 갖고 있어 자동차 엔진 기술 분야의 오스카상으로 불릴 만큼 그 권위를 인정받고 있다.